멋진 작품을 고르셨네요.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요.
저의 예전에 이상형이었거든요.
육성재 배우님하고 아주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너무 닮았어요.
제 생각에.
I'm Groot.
Yes. 따단.
안녕하세요, 디즈니 플러스 시청자 여러분. 금수저에서 이승천 역을 맡은 육성재,
황태용 역할을 맡은 이종원.
나주희 역할을 맡은 정채연.
오여진 역을 맡은 연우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금수저만큼이나 재밌고 짜릿하고 신나고 감동적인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볼 수 있는 다양한 작품들을 추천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그러면은 그 기대감을 안고 한번 디즈니 플러스의 작품들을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짜잔.
따단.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변호사 시헐크죠. 가장 최신에 나온 따끈따끈한 마블의 이제 시리즈인데, 저희가 아는 헐크죠.
음.
마크 러팔로 배우분이 하셨던 헐크와 사촌 관계로 나와요.
음.
더 재밌는 부분이 원래 오리지널 헐크보다도 더 업그레이드된 헐크예요.
어.
오, 재밌겠다.
더욱 더 흥미진진하고, 그리고 제일 재밌는 부분은 또 마블하면 쿠키 영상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네.
음.
매 회마다 뒤에 짧은 쿠키 영상들이 있어요. 그 보는 재미도 엄청나게 쏠쏠해요. 시헐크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제가 나온 건 아니지만. <laughs> 죽은 시인의 사회.
네.
예.
네.
죽은 시인의 사회.
명작이잖아요.
아버지가 영화를 좋아하셔가지고 그냥 봤었는데, 그리고 유명한 그런 대사들도 많고, Carpe diem, O Captain my captain, 그게 좀 어린 저의 기억 속에 좀 깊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음.
멋진 작품을 고르셨네요. <laughs> 여진이가 다음에 또 눈에 띄는 작품 한번 골라주세요.
아, 한번 골라보시죠.
제가 이게 궁금해요, 이 영화가. 나는 그루트다.
I'm Groot.
Yes.
아, 그루트의 샤워 타임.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일단 짧아요. 짧아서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이 그루트의 샤워 타임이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죠? 저는 그루트 실제 크기 모형 피규어 있어요. 1년을 기다렸어요, 제작까지. 제작해서 받는 데까지.
그루트에 대한 애착이 있으시군요.
애착이 있으시네요.
그루트. I'm Groot.
Yes. 저는 문나이트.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볼 수 있는 마블 콘텐츠고요. 이 스티븐 그랜트라는 사람이 이 인격이 두 개로 나와요.
네네.
알게 돼요. 내 안에 누군가 또 있는 것 같다라면서 이제 혼란을 겪게 되는데 그 연기가 정말 일품입니다. 이제 맞아요.
해리성 장애라고 하죠.
그리고 또 히어로물답게 액션씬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문나이트가 또 특별한 게 이집트 신들과 연관성이 있어요.
맞아, 맞아.
이집트의 신들.
그루트 보고 문나이트 봐요.
아, 이거 재밌죠. 완다비전.
네.
완다비전 누가 했을까요?
네, 제가 골랐습니다. <laughs> 아니, 뭐 디즈니 플러스의 거의 대표작이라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그죠.
그쵸.
진짜 엄청난 이슈 몰이와 디즈니 팬분들을 만든 그런 대작이죠. 그리고 회가 거듭할수록 궁금증으로 보다가 나중에 가서 이 스토리가 빵빵빵빵빵 이렇게 터지거든요.
꼭 챙겨볼게요.
네.
모아나? <laughs> 모아나 고른 사람 모아나?
뭐 하나
네, 모아나 고른 사람 저요? 네.
주의군요.
근데 이것도 저는 이제 이동 시간에 좀 힐링하면서 보는 걸 좋아하는데 일단 음악이 함께 하니까 저는 항상 좋고 전 디즈니를 좋아해서
맞아, 노래가 너무 좋잖아요.
영상미도 아름답죠.
네. 동물 캐릭터들이 옆에 나오잖아요. 그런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그 닭, 그 귀여운 닭.
저는 닭과 푸아 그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귀여워요.
그리고 이어서 만달로리안.
네, 그럼
만달로리안.
만달로리안은 접니다.
네.
이것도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볼 수 있죠. 이게 사실 저는 스타워즈 시리즈를 한 번도 못 봤는데 예고편 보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봤는데 꼭 스타워즈를 다 보지 않아도 어느 정도 다 이해가 가는 스토리더라고요.
시즌 2도 있네요.
아, 그럼요. 정말 재밌습니다. 이거 액션과 드라마적인 요소와 이 모든 게
예, 다음은 주토피아.
토피아.
주토피아는 제가 추천한 영화인데요. 제가 귀여운 걸 좋아해서
그 아이스크림 갉아먹는 햄스터들 되게 좋아해요.
<laughs> 아.
진짜 귀엽잖아요.
너무 귀엽잖아요. 그리고 이 닉이 저의 예전에 이상형이었거든요.
이 이미지로 보면 이제 육성재 배우님하고 아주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너무 닮았어요.
제 생각에. 이 조금 장난기도 있고 이런.
예, 얘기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주토피아 뭐 실사화 하신다고 하시면은 캐스팅 부탁드립니다.
저는
저는 만달로리안 한번 보고 싶네요.
쉬헐크나 완다비전?
되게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루트.
아, 그루트도. 그루트. 혹시 문나이트랑 만달로리안 볼 생각은 없으시고?
아니, 만달로리안 저 보고 싶어요.
아니요.
저도 스타워즈
봐야죠, 봐야죠, 봐야죠.
내일 볼게요, 내일.
시리즈를 안 봐가지고 볼 수 있나 없나 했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오늘 가서 볼게요.
근데 안 봤는데도 재밌어요.
내일 볼게요.
아, 네.
꼭 볼게요.
아유, 많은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약속?
네, 이렇게 디즈니 플러스에서 볼 수 있는, 만나볼 수 있는 시리즈들을 저희 넷이서 추천을 해드렸는데 어떤가요?
재밌었습니다.
기대가 되시죠?
역시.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금수저를 또 추천하지 않을 수 없죠. 예, 오늘 저희가 추천드린 작품들과 함께 저희가 나오는 금수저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